냉 나와 진짜로.
아, 냉 나오는 거야?
어, 진짜 먹어봐. 네 스타일이야 이거.
아, 아, 예.
냉면하고 주먹밥 하나 서비스로
아유, 뭐 이렇게, 아유, 고맙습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잘 보고 있어요.
예, 고맙습니다.
혹시 사진 하나만.
아, 예, 예. 마누라, 여기 아구찜 사장님이 직접 갖고 오셨는데, 어, 여기 잠깐, 어, 이거 우리 팬이라고 서비스.
어? 아, 진짜? 어, 안녕하세요.
어, 서비스 여기 잠깐 인사로. 어, 자, 들어오세요. 어, 어, 서비스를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냉면에다가. 아유, 아유, 여기 우리 여기 사장님 아구찜 여기 존맛탱이에요.
지훈이어맨님 슈퍼채팅 이만 원 감사합니다.
여기 우리 경기도 광주.
오빠 언니 혹시 주변에 신내림 받으신 분들 계신가요?
한번 먹고 어, 두 번째 지금 음, 일부러 얘기는 안 했어요.
이 있다고 하면 지금 잘하고 계신가요? 궁금해요.
그냥 좀 민망해가지고.
아, 저희 다 저장해놨어요.
아, 저장 저장하셨어요?
네.
사진 한번 진하게 받고 이제 심하게 할까요, 사장님?
네. 알겠습니다.
아니, 어떻게 사장님이 오셨대?
어.
아, 저희 뭐 요즘에
아, 예.
어?
제가 찍을까요, 사장님?
아, 예.
아, 예.
아,
유리 넌 일로 와. 아, 예. 아, 아, 운전 조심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뭐 콜라라도 한 잔 드릴까요?
아니, 아니요, 괜찮습니다.
괜찮나요?
네, 얼른 가야죠.
사장님은 가게에서 많이 드실 것 같아요, 음료수.
어. 아,
조심히 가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종종, 아, 예, 쭈꾸미도.
다른 것도 많이 하고 있어서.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운전 조심하세요. 예. 아, 근데 여기가 아, 진짜 맛있더라고요. 광고면, 응?
형님 콜라 보냈습니다. 콜라 보냈대. 뭐
에이, 뭐 또 콜라를 지금 한, 한, 한 짝? 한 짝 아니면 안 봐. 아, 삼십 캔 보냈다고. 아, 그럼 내가 확인해야지 또. 아, 냉면 좀 안 먹을래, 마누라?
먹어야지.
음.
와, 양 X 많이 줬어.
장 진짜 많이 이거 대짜, 내가 봤을 때 대짜 같아 이거 느낌이. 우리 중짜 시켰는데.
와, 여기 사장님 진짜 장난 아니네 진짜.
음. 음.
아, 야, 냉면 존맛탱 먹어봐.
음.
와, 씨, 진짜 냉 나와 진짜로.
냉, 아, 냉 나오는 거야?
어, 진짜 먹어봐. 네 스타일이야 이거.
나는 먹으면 뭐 나오지? 쿠팡에 나오. 아, 맛나네. 음. 어, 쿠팡에 나와. 음. 여기 아구찜, 그 백년 아구찜이라고 있, 그래, 우리 동네에 있는 거예요. 음.
이 체인점은 아닌 것 같은데.
음, 체인점은 아닌 것 같아. 형님, 김은 어떤 김 드세요? 김이라도 드리고 싶습니다. 형은 잘생김만 먹는다.
술 가져와. 내 이러니까 술 땡기는 거야. 개소리를 하니까 자꾸만.
막걸리는 아마 지금 유리가 좀 막걸리 좀 많이 되어가지고 당분간은 좀 안 먹을 것 같아요. 유리가 좀 뭐 땡, 언제 한번 땡기는 날 되면은 음, 그때 음, 당분간은 뭐 그치? 아직까지는. 광청김을 백 봉을 보냈는데?
음, 많이 먹어. 후장에다가도 쑤셔 박아 그냥.
야, 똥 나오면 김 나오겠다. 와, 딱 고맙다. 이.
아, 미안해.
가끔 내가 이렇게 트름할 때 보면은 뭔가 뭘로 변신할 것 같아 진짜.
<laughs> 아,
내가, 내가 다 시원해. 요즘 근데 우리가 방구 소리랑 트름 소리도 되게 닮아가고 있는 거 아니야? 이게?
근데 방구는 소리 나게 껴야지 시원해 진짜로.
아, 그렇지.
좀 약간 도둑방구 같은 거 끼면은 덜 낀 거 같아.
그냥 똥 나와 그러다가 진짜.
어, 그러니까 시원하게 껴야 돼 그냥.
어.
아, 근데 사장님이 너무 많이 줬다.
너무 많이 줬어요 지금.
이거 알 우리 안 먹는데 그치?
어, 와.
너무 많이 줬어. 우리 알 좋아하는 줄 알았나 봐.
음.
알은 뭐니 뭐니 해도 불알이지.
내불알이 최고지. 안 그런가 임자?
아비요.
그 소감 한번 얘기해줘. 먹으면 내 봉황 봉황 저기.
불알 뭐 소감이야. 무슨 뭐, 뭐, 도, 뭐 무슨 독감 써?
진짜 생명 뭐 뭐 독후감?
독감이란다. 그거 뭐야? 쓰는 거 그거.
아, 독후가 독후감을 독감이라고 얘기한 거야?
독감 맞았는데?
이게 다 학습 효과예요. 내 이 쩝쩝 소리를 듣기 싫은 사람들도 계속 듣다 보면은 이제 좀 안 들으면 조금 이제 어색하기도, 음, 어색하고 그러는 거예요.
거짓말하지 마 좀. 뭔 듣기가 좋아.
네, 이게 학습 효과가 된 거예요 이제.
자꾸 그렇게 하니까 더 하는겨. 내가 저번에 한번 두목처럼 쩝쩝 대서, 대면서 먹었었거든?
음, 음.
와, 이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니까 이게 진짜로.
진짜 턱이 아파.
어.
좀 턱에 관절 생길 것 같아. 관절 그거 턱 관절 생길 것 같아.
음, 이게 진짜 이게 여러분들 이 정도 쩝쩝 소리 내려면은 아, 엄청난 훈련과 기술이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쩝쩝댈 때 무슨 구루, 그루밍을 해.
형님 영양거 하나 보냈어요? 에, 뭐 너야, 너 무슨 산타야? 뭐 이렇게 보내 임마. 또라이도 아니고.
영, 영리한, 아, 에브리타임!
아, 또 에브리타임.
야, 왜 형님 거만 보내냐? 같이 사는데?
그니까.
너무, 너무 차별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잘 먹었다.
음, 많이 먹었어. 고기 거의 다 먹었어.
음, 지금 거의 다 콩나물하고 알맹구 있어, 알망구. 뭐니 뭐니 해도 알망구는 알만이 아니에요. Nope. 죄송합니다.
쏘리.
진짜 곡괭이로 내일 찍어버리기 전에 콜라 갖고 와. 진짜 개패기 전에 콜라 막.
아, 진짜 씨. <laughs> 나 옆에서 얘기하네 진짜. 야, 뭐야 이거.
뭐 뭐야 이건 또?
야, 또 이거 왜 보냈냐? 바 이거.
뭔데? 바디 바디 스크랩이 뭐야?
아, 그거 바디 스크럽 옛날에 했잖아. 소금 같은 거.
아, 그거 취소해. 이거 뭐 염전 여기가 무슨 어 우리가 뭐 고등 뭐 고등어야?
아, 나 쓸 거야. 못 따 지금. 그래서 맨날 숟가락으로 따, 따거든. 그래서 이제 요즘에 두목이 그냥 따주는 거야, 자기가 자동으로. 야! 왜 그렇게 처먹는데? 야, 쟤 계속 보내.
뭘, 야, 너 왜 이렇게 보내? 그거 좀, 야, 그거 좀 보내줘.
야, 니, 얘 돌돌이까지 보냈어.
요소수 좀 보내줘.
아니, 무슨 계속 랜덤 박스야.
음, 아, 랜덤박스. 돌돌이? 돌돌이는 고루고루로 보내야 돼. 그거 아니면 안 써. 안 맞아. 돌도, 그 돌돌이는 취소하 고루고루로 그거 가지고 와! 안 맞아, 마누라.
그냥 후장에 그냥 박은 다음에 네가 그냥 돌아다녀.
천재인데? <laughs> 씨.
똥스킨을 타란 말이야. 그걸 하고.
야, 나는 근데 한 개인데 넌 두 개가 돼. 네가 더 효율적이야. 두 개가, 두 개 보내줘. 두 개 꽂아버리게.
<laughs> 그냥 같이 하면 되겠다.
음. 와, 뭐가 이렇게 많, 뭐 이렇게 뭐 많아 이게? 이 청소할 때 너무 쓰레기가 많잖아요. 그러면 좀, 하, 이거 어떻게 치우지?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씩 하나씩 그냥 잡히는 대로 하나씩 하나씩 치우면은 결국에는 끝이 나옵니다. 이게 또 청소의 팁이에요. 당황하지 말고 천천히.